간장. 엄청 맛있어.
우와. 오, 여기는 우와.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각도 좋아, 이거. 이거 마음에 드네, 이거.
이걸로 하자.
이거 좋다. 와. 바닷물 부서지는 거 봐. 와. 와.
꾸며놨다.
돈 주고 와볼 만한 곳이었어. 우와, 당근 먹어. 먹는다. 당근 먹었어. 귀여워. 귀여워. 근데 얘네는 왜 당근을 먹지? 신기하다.
あれだね、こっちの方がさ、投げ込ま れる人情がすごそう。
저거는 손처럼 쓰다. 땅 짚고 헤엄치는 걸 보여줬어.
あ、すごい。
우와, 우와, 우와.
サービスだね。
우와.
これ背中さ、苔生えてるみたいに見えるね。うん。
와, 진짜 크다.
치아가 치아가
そうだ。急に浮いた。ぐるーん。
오, 기분이 좋은가 봐.
すごいサービスが。
오.
サービスが多いよ。
진짜 손처럼 쓰네.
めっちゃ食ってるよね。
막 물을 막 밀치고.
でもだってほら、一人でやってるじゃないで
또 땅 짚고 헤엄쳐.
손 같은데?
しょ。
펼치는데? 펼치는 거 봐.
すごい、サービスしてくれてる。
잘 보면은 손가락처럼 돼 있던데?
すごいね。
잘못 봤나?
이렇게 다리로 딱 걷다 보면은 바다가, 괌이나 이런 데 가면은 섬 하나 빌려놓고 거기 리조트처럼 자기 혼자만 사는 신혼여행지처럼 막 그런 느낌 나.
어.
나무가 가운데만 이렇게 싹 있으니까 저기 가서 있으면 왠지 그냥 혼자 와서 전세 낸 것 같은 그런 느낌 날 것 같아. 아, 왔다 갔다. 오늘이다. 와, 진짜 예쁘다. 투명해.
해 뜨니까 바뀌었어, 바다가. 색깔이 더 투명해졌어.
아, 괜찮아. 눈뽕, 눈뽕 따위. 둘, 셋. 일단 한번 확인하자.
해 뜨니까
야, 달라, 달라.
다른 세상이 됐어. 바다가 바뀌었어. 뭐야? 잠깐 사이에 뭐야? 사람들 몰려오겠다, 야. 바다가 에메랄드로 다 바뀌었어, 갑자기.
어, 확 바뀌어, 갑자기.
해 뜨니까 뭔가 있어. 우와! 장수거북이야. 우와, 제발. 우와. 서비스네. <laughs> 뭐 뒤로 뭐 뒤집어져서 그러면서. 우와, 와, 안녕. 오.
오.
우와. 진정한 서비스네. 아, 제발, 제발 섰어.
갑시다, 갑시다.
서 있다.
알았어, 저래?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게 뭐야? 느낌이 되게 이상해. 부드럽다. 이게 별바살이야? 엄청 크네. 되게 딱딱하구나. 저 위에 봐.
와.
아. 머리 위에 물고기가 지나가고 있었구나. 원래 이게 심해에서는 빛이 나잖아. 누르면 독이 있는 위험부의 라이트가 번쩍입니다. 이게 다 독이야, 그럼?
촉수는 다 독이네.
<laughs> 촉수는 다 독이야. 얘는 뿔도 아닌데 독이 있네. 동그란 부분이 다 독이네.
근데 되게 예뻐.
뭐야?
지나가다 건드리겠다, 진짜로.
그럼 이게 독이라는 거잖아, 그러면.
그냥 이렇게 건드리면은 위험한 녀석이네.
그냥 이뻐서 건드리게 생겼는데? <laughs>
나 물러가다, 얘.
쟤는 왜 저렇게 생겼지?
自分ではさ、逃げたつもりで
얘가 왠지 자기도 관심 가져달라고 뭐 앞에서 춤추는 것 같은데? 나도 관심 좀. 왜 다 쟤만 봄? 해파리구나.
눈이 달려있어.
음.
뱀 같은데? 얘네 막 싸운다.
개따 귀엽다.
땅에 박혀가지고.
새끼가 새끼 손가락만도 안 되는데. 진짜 크다. 이게 그건가 보다. 고래상어.
쟤 온다. 다가온대. 응, 안에 잠수부가 있어서 올라가.
어, 그러네.
상어도 있네 저기.
그러네. 조그마한 상어 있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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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다랑어다 다랑어.
色が目なの？白いのの後ろだよね。どんだけ食べてこんな大きい。
우와. 왔다. 고래다.
이렇게 놓고 위로 찍을 거야.
우와.
역광이라고. 와. 개딱 크다.
이거 엄청 커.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였어. 상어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19금 아니야?
19금인가? 동물의 세계. 우와.
거기구만. 아까 우리 지나갔던 그 건물 거기.
아, 왼쪽 건물?
어. 왼쪽 건물 딱 거기구만.
니모다. 먹는 것도 있다. <laughs> 이거. 나 물렸어. 듀공! 아까 봤던 애다. <gasps> 너 왜 이렇게 몸값이 비싸니? 얘야.
가격과 살벌해.
이거 좀 전에 걔다 제일 큰 거, 고래. 일본은 가차지.
찍을래?
일본은 가차와 디저트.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 상태로는 뭐가 들었는지 알 수가 없다. 안 보이게 잘 해놨네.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이런 거 뜯어본다. 돌고래야.
오.
돌고래. 아이고. 이렇게 돼 있네. 이거 얹어놓는 거. 아, 이거구나. 돌고래. 총 13가지가 있대. 돌고래 등.